뭐하지?
아까 로라스 뺏어가서 못했는데 로라스 할까?
우리 4탱 가볼래?
4탱?
그럴까?
5탱? 5탱?
오탱이면 역시 칼 아닌가요?
어? 어? 누가 카라 못해 안 하는데?
어,
내가 도움이 될까?
이게 뭐지?
난 살리겠어.
너 왜 근데 뭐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엘몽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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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방패, 방패.
방패, 방패, 방패.
아, 그래?
오케이.
됐어.
나이스.
우린 카인만 지킨다.
근데
<laughs>
이게 학폭이야, 이 씨발 새끼들아.
<laughs> 아이, 폭력이라니. <laughs> 아이, 솔직히 게이도 즐기고 있잖아 지금.
가도 되네.
맞아, 맞아.
이거 카인만 지키면 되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공주님 지키기.
아, 아니
사실
카인 데스메이커.
나한테서 다 꺼져. 그냥 니들이 하고 있는 거야.
응, 나만 믿어.
안 돼요. 실버 있단 말이에요.
맞아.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서 다 꺼지라고!
샬롯이랑.
안 돼, 안 돼.
아니야, 우리가 시바한테서 지켜줄게.
아니 나 혼자서 잡을게 제발.
어.
나한테 신경 꺼.
아야, 걱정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니야, 서 있어.
우리 뭐 버리지 마.
우리 카인 센스 메이커 해야 돼.
맞아. 맞아요.
우리 잘 할게. 버리지 말아줘.
맞아, 맞아.
저희가 둘러쌀게요.
맞아.
맞아, 맞아.
둘러싸자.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줘.
네가 저격 들어도 우리가 앞에서 지켜줄게.
야, 우리,
걱정하지 마.
야, 안 보여서 못 쏘겠다.
걱정 마, 걱정 마. <laughs>
아니 진짜 저격하는데 내 그 다리잖아? 근데 내가 집 주소 아는 애들이지.
<laughs>
그래서
괜찮아, 내가 해줄게.
그래, 알았어. 고마워. 우리 몫까지 대신해줘.
대신해줄게.
앞에서 열심히 버텨볼게.
내가 잘해, 그런 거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좋아.
믿음직스럽구만.
너무 좋아.
나한테 지랄하지? 바로 네 방송 정지당할 만한 거 한다.
<laughs>
야, 근데 뭐 큰일 났다. 우리 공성 누가 하냐?
홍성 뭐 우리 샬럿 있잖아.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샬럿 있어? 걱정하지 마.
응.
아니야, 믿어봐. 사탱은 이긴다니까?
맞아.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죽질 않아요. 맞아, 맞아.
어이, 대박.
뒤에
오요이. 시바쿤.
개피.
어, 뭐야. 왜 안 넘어졌지?
어?
어? 어? 응?
아,
까비, 까비.
힐 있어가지고, 힐 쓴 건가, 저거?
까비.
와, 잡았다.
키를 썼어요.
케니스 컷?
근데 왜,
나쇼.
컷. 근데 우리 휴톤도 컷?
그 카를로스 궁 뺐어. 깨이야, 걱정하지 마. 네가 저격 들었을 때 맞는 사이클론 내가 대신 맞아줬어.
<laughs>
안전하게 저격 들도록 해. 오, 방어다.
어?
뭘까?
어?
뭘까? 뭘까?
먹을 거면 빨리 먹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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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안전하게 먹을까요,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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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갔네? 안전하게 먹을래 했는데.
야, 잠깐만.
좋은 선택.
<laughs>
우리 건물 깨졌는데 근데?
여기 샬럿 있잖아요.
이제 깨면 돼요.
좋았어.
응.
내가 버텨볼게 최대한.
시바다.
응.
어, 밟혔어? 루이스 뒤질 것 같은데?
오, 야, 대박.
루이스는 죽지 않아.
이걸 내 공이라 생각해.
그래! 팀 킬하는 건가? <laughs>
개피야.
오메.
어메, 우리 까미오가 혼자 남았네?
아깝다.
좆되네. 어떡하냐 저거. 안돼! 이 녀석들!
살았다, 살았다. 최고, 최고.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저 이래봬도 착하게 살았습니다.
너에게 닿기를, 너에게 닿기를.
너의 낚기를.
아, 존나 아파. 살려주십시오. 아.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아니, 꺼져.
<laughs>
아니, 꺼져. 오른쪽에서 오니까 꺼지라고! <laughs>
안돼, 이 녀석아. 우리 기계를 에로마가처럼 다루려고 이 녀석. 잉!
개인이 내가 지켜줄게.
샬롯 배달이요! 맛있게 드세요!
우와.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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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근데 나 방이야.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렇구나. 왜 루이스도 방이었네? <laughs>
가방이잖아.
방탈하는 거 아니었어?
아, 맞아. 뭐가 지나갔는데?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우리.
안전해, 안전해.
맞아.
안 나빠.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야, 재밌어.
맞아, 재밌어.
맞아, 재밌지 게이야. 혼자서 프리 딜 할 수 있고.
맞아. 우리가 딜각 만들어준다.
최고지.
맞아. 한 명이 물려도 안심해.
맞아.
우리 금방 안 죽어.
아, 아까
너무 너무 그거 대놓고 들어가는 거 아니니?
나 휴톤이 막,
<laughs> 어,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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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어, 진짜 적템 시크까지 같이 있었어. <laughs> 아니, 이게 안 맞아? 자, 이제 저희는 카인 뒤지면.
아, 잠깐만.
뭐야, 카인 뒤졌어?
죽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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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카인은 다시 태어날 거야. 우리끼리 싸우면 돼.
나 카인 옆에 있었어야 되는.
카인은 왜 못 지켰어?
아, 내 탓이야.
카인은 20초 동안 저렇게 손가락 빨면서 기다려야 되잖아. 괜찮아, 깨야. 우리 막고 있을게. 우리 다 탱커라서 쉽게 안 죽어.
얍.
백라이징. <laughs> 카를로스 뭔가 이상한 걸 느껴야 되는데 저 친구. <laughs>
카인 쪽으로 가서 신박 보는 중.
컷.
아, 정말.
맛있게 먹어요. 내가 간다. 어, 나이스. 잡았다.
우리 카인이 온대.
우리 카인 왔다고? 너네 카인 없지?
이럴 수가 없어.
시바 있다. 시바, 시바, 시바. 어, 시바. 까매. 나이스.
<laughs> 그,
잡았다. 잡았네?
시바가 다 그었는데 다 방이야? <laughs>
<laughs> 시바하기 존나 쉽겠다 진짜.
너무 슬프겠다.
<laughs>
어, 살짝 빼야 되는데, 시바.
피티. 집에 갔어요, 시바.
나 아프지 않아. 나 안 아파.
그러겠지, 내가 힐러 주고 있으니까.
뭐야 이거? 왜 싱크가? 싱크. 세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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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와, 나이스! <laughs> 나이스! 우후! 우후!
근데 왜 난 킬이 안 들어오냐?
내가 다 먹었어. 우리 카인이 지금 카를로스랑 1대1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착각이지? 저거. 이기겠지, 카인인데. 설마 <laughs> 졌네?
언젠가.
루이스가 시야 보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왜? 왜? <laughs> 시야 보는 게 어때서?
안녕하세요.
쟤 왜 지쳤냐?
네.
<laughs> 쟤 왜 지쳤냐? <laughs> 뭐야? 아니야! 아, 이걸! 아니, 개노잼!
안 돼.
자식이! 죽어, 이 새끼야!
네.
뭐지?
아, 이걸 기권한다고? 아이씨. 목적은 원래 깨이를 지키려는 거였는데 우리가 다 방패 들고 핫뚜까 잡네, 우리가.
게임 까먹이자.
<laughs> 나 깨이랑 딜량 비슷한데, 근데? <laughs> 사따봉. <laughs>